밍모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 바로 냥코 대전쟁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냥코대전쟁 무엇을 해볼 것이냐. 제가 또 저번에 여러분들 하이퍼 슈퍼 뽑기, hyper ultra super 뽑기, 하여튼 뭐 어디 개똥 같은 뽑기를 했어가지고 개똥 같은 애들을 좀 많이 뽑았는데, 오늘 또 이 뽑은 친구들 가지고 또 제가 경험치도 많이 얻지 않았습니까? 이런 걸로 좀 덱을 강화해가지고 우주편 일 장 푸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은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현재 우주편 어느 정도 푸시를 하긴 했거든요. 왜냐면 너무 쉬웠어. 제가 우주편 푸시를 한번 하지 않았습니까? 너무 쉬워가지고 좀 어느 정도 했는데 이제부터 조금 어렵더라고. 대마젤란, 부타라, 콜레라 이런 데 깨는데 좀 쉽지 않았습니다. 냥코대전쟁 나무위키 검색을 해가지고 겨우겨우 깼거든요. 자, 근데 지금부터는 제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모릅니다. 일단 모스칸다그 출격 조건 생산 코스트 천이백 원 이하 가보죠. 천이백 원. 근데 여러분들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울슈레에 메라란 있잖아요. 원래는 삼천칠백팔십 원인데 일진으로 쓰면 천백칠십 원이더라고. 놀랍게도 얘가 천이백 원 바로 아래야. 그래서 엄청나게 유용하게 쓰이더라고. 너무 최고야. 일단 그 다음에 쿠니오군, 얘는 이제 뽑지는 못하는데 양콤보 제물로 쓸게요. 자, 바로 대나무 공주까지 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죠. 모스칸다그. 어, 메탈! 아이씨! 메탈이 나오네! 아, 일단 대나무 공주. 어? 왜 이렇게 약해? 대나무 공주 뭐야? 자, 일단 대나무 공주가 또 메탈 매즈를 걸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뭐야, 뱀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다행히도 메탈 매즈를 걸 수 있는 대나무 공주가 있기 때문에 라인이 그렇게 쉽게 밀리진 않을 것 같고요. 자, 마리린까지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잘 버티고 있는데, 아, 잠깐, 메탈이 두 마리? 이러면 살짝 좀 힘들 수 있죠? 메라란 두 마리거든요? 아! 하! 하! 안돼 안돼 안돼. 아, 메탈이 안 죽어! <laughs> 메탈이 죽질 않아! <clears throat> 나갔다 들어오면 다시 하더라고. 냥! <laughs> 아, 맞다. 아, 근데 나 크리가 없네. 맞네. 어차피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저거 어차피 매즈 걸어봤자 상관없으니까 물량으로 일단 상대해야겠다. 물량. 아, 이게 안 될 것 같죠? 저거를 잡수, 잡을 수가 없네. 메탈을 아예. 아, 어떻게 계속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면은 어떻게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에이, 너무 시간 낭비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크리티컬 갖고 옵시다. 내가 지금 걱정해야 될 거는 빨간 뱀. 빨간 뱀을 잘 잡아야 되고, 빨간 적한테 잘 버티는 거. 알몸 댄서가 좋아요. 알몸 댄서도 제가 잘 쓰는 거죠. 가자, 좀 앞으로 가자. 두더지가 오면은 밀어낼 수가 없다. 아, 뭐야, 한 마리씩 때려 얘? 아! 아, 그럼 안 쓰는 게 맞지. 아니, 이 사람들은 한 마리씩 때리면은 알몸 댄서를 쓸 수가 없잖아. 주라시타야, 제발 크리티컬 한 번만 터뜨려줘. 한 마리만 잡아도 돼, 한 마리만. 나머지 뒤에 두 마리는 어떻게 처리할 수 있거든요. 크리티컬! 따렛! 아우!
자, 빨간적 대항을 좀 더 좋은 애로 가져갔었어야 돼. 고양이 고래 괜찮다고요? 음, 에이, 아이! 통솔력. 어우, 통솔력 아까워. 고래 단일이야? 나 또 속은 거야? 하여튼 제가 이래서 여러분들 채팅 안 믿는 겁니다. 없어도 돼. 어차피 빈자리였고. 빨간적을 노리지. 저기요? 아, 모스칸다그 이걸 못 뚫고 있는 건가? 아이, 힘드네. 가자. 젠느하고 표류가 제일 세. 내가 봤을 때 얘네가 제일 성적이 좋았어. 으, 주라시터야 제발 크리티컬 한 번만 터뜨려줘라. 주라시터 크리티컬! 어, 터진 것 같은데. 아, 아, 저 뱀이. 아, 아, 아. 가는 거야 주라시터! 너의 힘을 보여줘. 내가 사랑하는 메라란. 아, 경험치 들어가는 거 봐요. 백만이야. 좋아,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모스칸다그 바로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자, 냥콤보까지 발동이 됐고요. 근데 뭔가 좀 적은 것 같다? 뭐가 없는 느낌인데? 고방이 왜 없, 없지? 합! 합! 아, 십 초가 지났어. 고방이 없어. 아씨, 아, 너무하다 진짜. 여러분 생각해보니까요, 계속 이렇게 재도전하는 것보다 도령 하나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혔을 때 한 번씩 써주는 게 고양이 도령 아니야? 한번 써보겠습니다. 젠느의 한 방에 밀리질 않는구나. 이게 표류가 더 세네 젠느보다. 가자 주라시터, 너만 믿는다. 로또를 노린다. 가자 주라시터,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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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또. 아, 이것도 못 이기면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안 돼! 아니 이것도 못 이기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로. 와, 다시 다시. 나이스! 터졌다! 자, 일단 크리 터졌고요. 아, 이러면은 이러면 비벼볼만 하지 않나 라는 저의 생각. 아, 근데 두더지 두 마리. 야, 두더지 두 마리 진짜 그만해라 너네 진짜. 주라시터 크리티컬. 아, critical critical nice. 아, 돈이 안 모여. 아니 계속 나오면 이거 어떻게 막아. 아니 계속 나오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와, 크리티컬 두 번이나 떠졌는데요. 와, 너무 아쉽네요. 우울합니다. 아, 공략을 봐도요 여러분들, 그 공략에 있는 방법이 저한테는 없어요. 그 나무위키 가서 봤는데 주라시터로 크리티컬 터, 터트려야 된대. 삼진을 해서 진짜 빨간 도마뱀만 빠르게 처리해주면은 게임이 가능하거든요. 파이터 아니면은 마검사 둘 중에 하나 추천해주세요. 아니지, 둘 다 가지고 가면 되지. 둘 다 레벨업해서 가지고 가면 되지.
이러면 날 어떻게 막을 거야? 그죠? 와라 검사들이여, 가라! 용사 파티다! <laughs> 용사 파티 go! 이야하! 좋았어! 한 방에 밀어버리는 거 좋구요. 좋아 좋아, 돈 쌓인다 돈 쌓인다. 오, 잘 밀어 잘 밀어. 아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이때 주라시터가 로또 한방 크리티컬. 아 뭔가 난전입니다. 난전의 연속. 용사들이 열심히 싸워주고 있거든요. 용사들이요, 힘을 내세요. 오케이, 일단 메탈 밀리는데요. 오히려 쌓였는데 지금? 애들이 안 죽어서 쌓이고 있는 느낌. 아 두더지 세 마리째니? 이거 설마 아니지? 어, 세 마리째야. 어, 일단 크리티컬 터졌다. 슈라시터요. 로또 로또. 아 두더지 세 마리. 이거 뭐야 이게? 슈라시터야. 못 보겠어요. <laughs> 못 보겠어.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 우주편 만만치가 않네요. 제가 이거 모스칸다그 혼자서 못 깨가지고 여러분들께 도움을 요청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했습니다만 아 안됩니다. 드디어 저도 삼진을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네요. 삼진을 해서 범위딜을 넣는 고양이 마검사 또는 고양이 파이터를 데리고 와서 다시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플레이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편에 진짜 이를 갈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